요즘 그 셀프 인테리어 쪽도 그렇고 인테리어 업체 쪽에서도 그렇고 도배 시공을 하면서 없애는 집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시공적인 부분에서는 쉽게 풀 수 있으나 관리적인 부분에서 이게 괜찮을까 하는 아직 의구심이 있어서. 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선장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저희가 사무실에서 영상 컨텐츠를 찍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2023년도를 돌아와 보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고 2024년도에는 어떤 식으로 이 인테리어 시장이 흘러갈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바닥재가 어떻게 변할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2023년도 타일형 강마루 정말 많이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는데 앞으로도 이 타일형 강마루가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실제로 구정에서는 이제 마빌러스 젠보다 더 큰 사이즈의 타일형 강마루가 나온다고 하고, 동아마루에서도 곧 출시 예정인 게 들려오는 소식에 엄청 큰 대형 사이즈의 타일형 강마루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중형 업체들에서 이렇게 타일형 강마루가 큼직큼직하게 나오면은 안정화가 됐다라고 판단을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더 큰 대기업들도 타일형 강마루 개발을 나설 것이고, 자재에 대한 수급 안정화가 되면서 금액적으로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타일형 강마루가 큰 사이즈들이 또 대중적인 가격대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작년 하반기부터 무몰딩을 거의 모든 현장에 적용을 시키고 있어요. 저희도 2021년도부터 무몰딩 공사들을 조금씩 조금씩 공사를 해드렸는데 그 이후로 안정화가 되고 또 무몰딩 공사가 나은 점들이 많다라는 판단이 들면서 작년 하반기에서는 거의 모든 현장에 그냥 다 우리 싹 몰딩을 없애버리자 라는 생각으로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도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업체들이 몰딩 시공을 아예 안 해버리는 그 무몰딩의 형식이 좀 더 보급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도 해보니까 무몰딩이 좋은 게 금액적으로 일단 더 비싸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몰딩도 몰딩 시공하는 비용이 있잖아요. 도배 사장님들에게 한 품에서 두 품 정도 더 주더라도 무몰딩으로 시공하는 게 결코 금액적으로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가구를 만나는 부분이라든지 다른 마감재들이랑 만나는 부분들이 훨씬 더 편하게 풀리는 장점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는 훨씬 좋은 방식인 것 같습니다. 장기간 무몰딩으로 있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체크를 좀 해보니까 특별한 큰 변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몰딩이 앞으로도 더 대중적으로 많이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 걸레받이는 어떻게 될까요?
걸레받이 같은 경우는 저희들도 아직 눈치를 보고 있어요. 이번에 저희 혹시 셀프 인테리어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셀프 인테리어 현장 보면은 걸레받이 없었잖아요. 요즘 그 셀프 인테리어 쪽도 그렇고 인테리어 업체 쪽에서도 그렇고 도배 시공을 하면서 걸레받이를 없애는 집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시공적인 부분에서는 쉽게 풀 수 있으나 관리적인 부분에서 이게 괜찮을까 하는 아직 의구심이 있어서 저희는 아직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관리적인 부분이 편한지 이런 부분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은 당연히 걸레받이를 없애는 것도 자연스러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전들이 이제 로봇 청소기가 많이 보급화가 되고 있어요. 저희 고객님들도 엄청 좋아라 하시고 로봇 청소기 사용하면서의 만족도도 엄청 높으세요. 그래서 로봇 청소기 자리를 2024년도에는 당연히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는 그런 인테리어 가전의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 그리고 이번에 이제 좀 있어가 영상이 또 나올 텐데, 그 식기세척기, 보통은 하부장을 열어가지고 쓰는 형태의 식기세척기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는 상판 위쪽에서 이렇게 건조대 겸 식기세척기로 쓰는 그런 제품들이 이 대중화가 시작이 되지 않을까, 그런 조심스러운 예측도 해보겠습니다. 조금 고급 공법이기는 한데 도장 공사할 때 페인트 공사하는 집들 위주로 그 trimless 조명 좀 더 많이 쓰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게 훨씬 더 군더더기 없고 예쁜 느낌이 들어요. 저희들도 도장 공사할 때 일반적으로는 그냥 저희 쓰던 조명들 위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trimless 조명 한번 써보니까 이거 끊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조금 더 고급 공사들을 할 경우에는 trimless 조명을 많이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요즘에 하이엔드 업체들을 보면은 아일랜드 상판을 굉장히 멋스러운 천연 대리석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독특하고 예쁜 그리고 비싼 천연 대리석을 쓰는 그런 하이엔드 주방 디자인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세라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천연 대리석의 역할을 많이 대신해주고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 천연 대리석의 그 고급스러움은 놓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2024년도에 더 멋스러운 천연 대리석 아일랜드 상판을 얹어진 집들을 기대를 하면서 인스타그램을 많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얘는 트렌드를 굳이 안 타는 것 같다, 얘는 조금 트렌드를 뭐 할지 고민될 때 얘를 하면은 질리지 않고 꾸준히 쓸 수 있다라고 할 만한 게 있었을까요?
저는 실은 그 라인 조명이 이게 트렌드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라인 조명이 특히나 우리나라의 그 구축 아파트의 층고 높이나 여러 사항들을 고려해 봤을 때 앞으로도 쭉 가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요. 물론 라인 조명이 더 얇아지거나 더 시공하기 용이한 그런 라인 조명들이 보급화되는 부분은 있을 것 같아도 라인 조명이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 메인등 없이 메인등의 조도를 확보하면서 그렇게 쓸 수 있는 조명이 더 나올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라인 조명은 앞으로도 꾸준히 인기가 있을 것이다.
라인 조명은 앞으로도 꾸준히 있을 것이다. 물론 이게 이 영상이 5년 뒤에서는 굉장히 저에게 또 창피를 주는 영상이 될 수 있겠지만은 <laughs> 그래도 제 생각에는 라인 조명 오래 갈 것 같아요. 그 대신 저 얇아질 것이다. <laughs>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그 타일형 강마루들이 출시, 두 번째로는 무몰딩 시공의 대중화, 세 번째로는 걸레받이는 약간 갸우뚱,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로봇 청소기라든지 가전류들의 몇 가지 변화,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2024년도를 관망하는 어떤 데이터들이나 이런 걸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홈파베르 윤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